안녕하세요. 세타랩의 문수정입니다. 오늘은 제9강 LoRaWAN 게이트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목차로는 우선 LoRaWAN structure를 다시 한번 보고요. 게이트웨이의 reference이죠. Semtech의 게이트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많은 업체들의 게이트웨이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게이트웨이가 네트워크 서버에게 패킷을 전달을 할 때 어떤 구조로 전달을 하는지 패킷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제도 한번 보고요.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셨던 LoRaWAN structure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End node 단이 있고요. 게이트웨이, 네트워크 서버, 어플리케이션 서버가 있는데요. Device 단에서는 LoRa 패킷을 게이트웨이에 전송을 하고 게이트웨이가 LoRa 패킷을 받아서 그것을 인터넷 패킷으로 네트워크 서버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 네트워크 서버는 어플리케이션 메시지인 경우에 그것을 어플리케이션 서버에 전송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오늘은 게이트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게이트웨이는 지금 현재 Semtech의 GitHub에 packet forward라는 형태로 소스가 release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acket forward를 다운로드 받아서 소스를 분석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 packet forward는 굉장히 단순한 구조로 high layer 단에서 실제 LoRa 패킷을 받은 부분들에 대한 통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SPI나 USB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받아와서 그것을 IP base로 데이터 전송을 하는 그런 단순 구조이고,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packet forward, 즉 LoRa 패킷을 받아서 다시 그냥 재전송하는 그런 형태의 구성도입니다. 이때 서버에 전송할 때는 JSON 포맷을 이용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게이트웨이가 Semtech의 LoRa IoT Starter Kits라는 reference 모델입니다. 이 게이트웨이는 라즈베리 파이 보드에 Semtech의 SX1301, 즉 reference concentrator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Reference 모델답게 Semtech이 GitHub에 packet forward라는 형태로 이 게이트웨이 소스를 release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다운로드 받아서 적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LoRa나 게이트웨이가 처음이신 분들은 이 reference 모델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네트워크 서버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그 네트워크 서버는 소스가 오픈이 되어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네트워크 서버가 없는 상태에서 제일 처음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고 할 때는 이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멀티텍 게이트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티텍 게이트웨이는 특징이 이 M카드라는 형태의 카드 타입으로 네트워크 서비스들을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LoRa 카드를 끼우면 LoRa가 지원이 되고요. LoRa 카드를 빼고 이더넷 카드를 끼우면 이더넷을 지원을 해주는 그런 형태의 게이트웨이입니다. 이 게이트웨이도 마찬가지로 LoRa망을 지원할 때 Semtech의 reference 게이트웨이와 동일하게 동작을 하고 있고요. 단지 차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SPI 통신이 아니라 USB 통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Semtech과 마찬가지로 네트워크 서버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단순한 네트워크 서버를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게이트웨이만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해보셔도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DIY LoRa 게이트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Ra 게이트웨이는 LoRa 단말기에서 한 채널만 점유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게이트웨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요. 그 외에도 Semtech의 SX1301 모듈을 사다가 게이트웨이를 직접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프랑스 대학교에서 지금 만드는 거에 대한 그림 파일인데요. 이거와 관련된 많은 정보들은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신 세 개의 게이트 외에도 LoRa 게이트웨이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페이지는 Loriot이라는 회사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페이지인데요. 이 Loriot이라는 회사는 LoRa 네트워크 서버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네트워크 서버와 연계되는 다양한 게이트웨이와 이뿐만 아니라 단말기 정보까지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페이지들을 참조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게이트웨이 형태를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개발 시 추천하는 게이트웨이를 한번 말씀을 잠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emtech이나 멀티텍의 게이트웨이는 개발자용으로 추천해 드릴 만합니다. 이것들은 현재 지금 KC 인증을 받지 않은 상태여서 만약에 상용으로 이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KC 인증부터 진행을 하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개발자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들인데요. 특히 Semtech의 IoT Starter Kit는 오픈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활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configuration이 가능한 그러한 reference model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소스까지 다 확인을 해 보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개발자용으로 좋은 게이트웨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단점은 가격이 비싸고 delivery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이것은 많이 찍어 놓은 상태가 아니라서 여러 나라에서 만약에 구매 요청이 들어오면 그때 샘플을 찍고 그것을 delivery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delivery가 늦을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멀티텍은 이거는 이제 상용으로 뿌려진 것이라서 delivery나 이런 가격 비용은 굉장히 좋은 점이 있습니다. 단지 한국 인증을 아직까지 받지 않아서 국내에서 상용으로 쓰기에는 힘들고요. 그리고 소스 컴파일해서 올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불가능하지는 않은데요. 이 멀티텍에서 그러한 개발자들을 위한 다 소스 release까지 다 하고 있어서 불가능하지는 않은데 약간 이 위에 Semtech 것보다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좀 힘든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SK 텔레시스나 콘텔라 같은 경우도 게이트웨이를 지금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주로 SKT 납품용으로 나와 있어서 아주 많이 사는 거, bulk로 사는 거 아닌 이상은 개인이 개발용으로 구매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PL 네트워크스 제품은 유일하게 지금 현재 국내에서 인증을 받은 국내 업체입니다. 그래서 PL 네트워크스의 게이트웨이도 여러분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이트웨이와 네트워크 서버 간에 서로 패킷 통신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Semtech이 게이트웨이와 서버 간에 서로 interfacing 하는 것에 대한 reference를 담아 놓은 것이고요. 거의 대부분의 게이트웨이와 네트워크 서버 간이 이러한 형태로 패킷을 주고받습니다. 물론 네트워크 서버가 약간의 변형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게이트웨이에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게이트웨이의 소스들이 좀 변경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현재 Lariat이 약간 패킷을 주고받는 부분에 대해서 변경이 들어가서 Lariat에 제공되는 게이트웨이들은 다 binary를 좀 새로 올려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네트워크 서버들은 그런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Semtech의 가이드 문서를 그대로 따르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JSON 포맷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JSON 포맷 형태로 LoRa 네트워크 서버에 전송을 하고요. LoRa 네트워크 서버도 게이트웨이에 JSON 포맷으로 데이터를 전송을 합니다. 게이트웨이가 LoRa 네트워크 서버에 전송을 할 때는 up이라는 메시지를 쓰고 있고요. 서버가 게이트웨이에 데이터를 내릴 때는 down이라는 메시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필드에 들어가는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LoRa 패킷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JSON 파일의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frequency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data rate가 SF12 이런 형태의 data rate로 데이터를 쐈다라는 그런 형태의 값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SNR이나 RSSI 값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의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데이터는 실질적으로 LoRa 패킷 사이즈를 의미를 하고 데이터에 LoRa 패킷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이 데이터는 다시 base 64 인코딩 되어서 서버에 전송이 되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서버에서 내리는 것도 똑같이 base 64 인코딩을 해서 데이터가 내려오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end node와 게이트웨이와 네트워크 서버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예제를 한번 살펴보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nd node 단에서 데이터를 제일 처음에 이제 join request를 날렸다라고 했을 때 게이트웨이는 이 LoRa 패킷을 받아서 JSON 포맷으로 데이터를 서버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JSON 포맷으로 전송을 하면서 이 데이터는 다시 base 64 인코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Push data를 했으면 push ACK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join request가 왔으니까 네트워크 서버가 join accept 메시지를 날려줘야죠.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pull response라는 형태로 데이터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게이트웨이는 JSON down이라는 형태의 JSON 포맷으로 데이터를 받았고요. 이것을 다시 LoRa 패킷을 변경을 해서 join accept를 실질적으로 end node에 내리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데이터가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다른 데이터 흐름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게이트웨이와 서버 간에 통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 사이트는 계속 나열되는 사이트들과 로리엇 사이트와 DIY 사이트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런 사이트들을 다 참조를 해서 여러분들께서 LoRa에 대해서 좀 더 깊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Gateway to Server Interface 문서는 Semtech의 Gateway to Server Interface Document라는 문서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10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